저는 얼마 전 아버지를 먼저 보내고 홀로 남은 엄마와 요양병원에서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간병인과 교대하면서 엄마 곁에서 늘 같이 자고 생활하고 있는데요. 이제 집으로 엄마를 모셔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엄마 걱정은 하지 말라며 철석같이 약속을 했는데 저도 어쩔 수 없는 사람인지라 좁은 병실에서 하루를 온통 엄마와 보내다 보니 답답하네요. 주위에 치매에 걸린 노모 몇 년씩 모시고 있는 분들이 새삼 존경스럽습니다. 치매에 걸린 엄마의 간병이 자식된 도리로 당연히 해야만 하는 일이지만 부족한 병원비에 체력적 어려움까지 이제 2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힘드니 어쩌면 좋을까요? 가족 중에 엄마를 돌봐줄 사람이 저뿐이라 답답한 마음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우리나라 정서상 자식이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를 부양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노부모 부양은 현실적으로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노부모 부양 부담과 노부모 성인 자녀 간의 갈등, 부양 스트레스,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가족 해체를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앞서 소개해드린 사연과 같이 치매 어르신을 돌봐야 하는 경우 장기간 간호가 필요합니다. 긴 병에 효자 없듯이 시간이 갈수록 보호자는 정신적, 체력적, 경제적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65세 이상이거나 65세 미만이라도 치매, 뇌질환 후유증, 파킨슨병 등 노인성 질환을 가지고 있다면 소득과 재산에 관계없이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사람을 대상으로 돌봄 서비스를 국비 지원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아픈 곳이 있거나 아픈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자녀분들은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장기요양제도인데요. 이 장기요양제도는 건강보험공단에 등급 신청을 해서 1에서 5등급 또는 인지지원 등급이 인정돼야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2024년 지원금은 월 최대 200만 원대이고 연 최대 2,483만 원입니다. 결코 작지 않은 금액인데요. 이 제도는 노인 본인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부모 부양에 대한 부담을 갖는 가족에게도 큰 도움이 되는 국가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기요양제도를 950만 명 중 아직 100만 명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만큼 아직도 이 제도를 모르는 시니어들이 많다는 이야기겠죠. 그렇다면 2,483만 원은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이 금액을 현금으로 받는 것은 아닙니다. 1등급 기준 2,483만 원의 서비스 급여를 지원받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서비스를 다 이용하지 않으신다면 지급된 급여를 다 이용하지 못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 혜택 어떻게 받으실 수 있는지 가장 쉬운 방법을 조금 뒤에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서비스 급여는 재가급여와 시설급여로 나눠집니다. 재가급여에는 방문요양, 가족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 주야간보호, 복지용구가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요양원 같은 곳에 들어가지 않고 집에 거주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방문요양은 요양보호사가 집에 와서 생활을 도와주는 서비스이며 가족요양은 가족이 요양보호사 자격이 있다면 직접 돌보면서 돈까지 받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주간보호는 어르신을 낮 동안 돌봐주는 곳으로 식사도 하시고 잔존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 인지, 신체 활동을 즐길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또한 지팡이나 휠체어, 미끄럼 방지 패드 등 집에 설치해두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복지용구 등을 빌리거나 구입하는 데 85%에서 100%까지 국비 지원 받을 수 있습니다. 시설급여에는 노인요양시설, 노인공동생활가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장기요양제도를 이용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방문요양, 주간보호, 복지용구 등은 노후에 꼭 필요한 서비스들인데요. 지원이 없더라도 내 돈 들여 이용해야 하는 서비스를 요건에 맞는다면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노후에 나는 어떻게 생활해야 할지, 또 내 자식이 아픈 나 때문에 부담되지 않을지 이런 노후 준비에 대한 여러 가지 걱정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식 입장에서도 연세가 있으니 부모님을 잘 모시고 싶어도 여건이 안 되는 상황에서의 부담감이나 부모님에 대한 죄송함을 덜 수 있는 것이죠. 국비 지원이 많이 되지만 사람마다 조금씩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금액인 본인 부담금이 생길 수 있는데요. 국가에서 100에서 85%까지 지원해주고 본인이 부담하는 비율이 0에서 15%가 되는 것인데 이는 건강보험료를 얼마나 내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이용 금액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4등급의 본인 부담률 9%인 사람을 기준으로 방문요양은 하루 3시간씩 20일을 이용하면 월 5만원대, 주간보호는 하루 8시간씩 20일을 이용하면 월 9만원대가 나옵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의 경우 완전히 무료입니다. 개인마다 본인 부담률은 다르지만 많은 부분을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큰 부담이 되지 않도록 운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등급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라면 꼭 놓치지 않고 챙기는 것이 이득인 것이죠. 또한 장기요양 등급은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 이유는 앞으로 노인 인구의 증가로 등급받는 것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장기요양제도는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절차는 이렇습니다. 1. 장기요양 등급 신청. 2. 공단 방문조사. 3. 의사소견서 제출. 4. 등급 판정. 5. 서비스 계약. 6. 서비스 제공. 아는 사람만 신청해서 받고 있는 혜택이기도 하지만 신청서를 작성해서 공단에 제출하고 서류를 준비하고 의사소견서 받고 공단을 방문하는 절차들이 비교적 번거롭기도 하고 서울 지역에서는 10명 중 두세 명 정도가 신청해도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혼자서 준비하다 보면 놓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등급 신청에 있어서는 꼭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죠. 등급 신청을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케어링 등급 신청 상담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케어링에서는 등급 신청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 무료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류 준비와 의사소견서 작성을 비롯해 좋은 센터를 찾는 모든 과정을 다 무료로 함께하며 전국 어디서나 무료 방문 상담도 해드린다고 합니다. 더 좋은 것은 10년 이상 이 분야에서 일한 요양 전문가인 담당자가 1대1로 배정이 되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세심하게 개인에 맞춰서 상담해 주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인터넷만으로 정보를 찾는 데는 한계가 있죠.
보건복지부 예비사회적 기업인 케어링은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한도 내에서 어떻게 서비스를 받아야 좋을지도 전문가가 직접 조언해주기 때문에 그동안 궁금한데 어디 물어봐야 하나 답답하셨던 분들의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케어링은 이미 1만 2천 명이 이용했으며 2년 연속 소비자 만족지수 1위 업체입니다. 또 여러분이 요즘 많이 좋아하시는 정동원, 장민호가 추천하는 곳이라 더욱 믿을 수 있는 장기요양 서비스 전문 업체입니다. 등급 신청은 빠를수록 좋기 때문에 나이든 가족이 있거나 아픈 가족 혹은 부모님이 있어서 간병이 걱정된다면 1522-6585로 전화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적혀있는 링크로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100세 시대가 현실화된 지금 아픈 노부모의 부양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이 많습니다. 딸이나 아들이 있어도 부모가 아프면 부양하는 문제를 서로 떠밀기도 하고 아픈 어머님을 모시는 문제로 중년 부부가 이혼을 하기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상황들을 예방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아픈 가족이나 부모님이 있다면 케어링 무료 상담 서비스를 지금 바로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시니어 정보쇼였습니다.